제가 문재인에게 대통령이라는 호칭을 붙이지 않은 점을 지적하면서 아무리 먹고 사는 게 힘들어도 이따위 짓 하고 싶은가, 차라리 몸을 팔아라 라고 댓글을 남겨주신 성명 불상자가 계셨는데요. 죄송하지만 오늘 역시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칭하지 못하는 점 미리 양해 구합니다. 대통령다워야 대통령이라고 부르죠. 정치 방역으로 국민들의 자유로운 삶을 옥죄고 있는 문재인은 현재 피라미드로 유명한 이집트에 계십니다. 부인인 김정숙과 함께 국민 혈세를 아낌없이 팍팍팍 쓰고 계신데요. 해외여행을 즐기느라 공사다망하신 분이 코로나 방역 문제와 관련해 오미크론 대응 체제로 신속히 전환해 총리 중심으로 범부처가 총력 대응하라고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국민들은 해외여행은커녕 국내 여행도 자유롭게 못하는데 국군 통수권자인 문재인은 북한이 미사일을 줄기차게 쏴대는 와중에도 신나게 놀러다닌다라는 국민적 비난을 의식한 것일까요? 문재인에게 피아노 연주를 선사해 청와대에 입사한 박경미 청와대 대변인은 이십 일 문 대통령은 우리나라도 이제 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이 되는 게 기정사실화됐다며 국민들께 오미크론 상황과 정보를 소상히 알리고 협조를 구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박경미 청와대 대변인은 오늘은 코로나가 국내로 유입된 지 이 년이 되는 날이라며 그동안 협조와 헌신으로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온 국민들과 의료진들에게 각별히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중국 공산당 우한시발 코로나가 국내로 유입된 지 이 년이 되는 날이라는 걸 해외에 나가 알리고 자빠져 앉아있는 문재인입니다. 문재인이 이렇게 오미크론이 우세종이 됐다는 걸 국민들에게 공표했으니 백신 접종 강요 또한 하지 않아도 되고 백신 패스 철회도 당연히 해야 할 듯합니다. 백신이 오미크론 변이엔 별다른 효과가 없다는 주장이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고 국내외 오미크론 확진자들의 말을 들어보면 백신을 접종했는데도 오미크론에 감염됐습니다. 국민일보 취재진이 전 세계 오미크론 확산 경로를 따라 오미크론 확진자 여섯 명과 전화 및 이메일 인터뷰를 가졌다고 합니다. 두 명은 국내 확진자, 네 명은 해외 확진자인데 이들은 공통으로 오미크론의 높은 전파력에 놀라워했습니다. 놀란 이유는 최소 백신 이 차 접종까지 마쳤지만 확진이 됐고 감염 경로조차 정확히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국민일보에 따르면 A씨는 오미크론 확진자가 폭증했던 영국 런던에서 감염된 게 아닐까 추측했습니다. 지난 육 일 오미크론 확진 판정을 받은 르완다의 현지인 C씨 역시 정확한 감염 경로는 모른다면서도 신년 연휴 때 감염이 된 게 아닐까 생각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이 전하는 오미크론 증상은 대동소이했습니다. 단순 감기 증상으로 시작했다가 근육통, 기침, 가래로 이어졌고 미각과 후각을 상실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대다수는 생각보다 경미한 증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오미크론은 백신 접종도 소용없고 증상도 본연의 코로나보다 심각하지 않다 보니 영국은 다시 위드코로나, 즉 코로나와의 공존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저는 영국의 결정을 지지하는 바인데요. 어차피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생겨나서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코로나, 그렇다면 코로나와 함께 공존할 생각을 해야지 언제까지 하던 일도 못하게 막고 언제까지 나라 빚내서 지원금 퍼주고 할 겁니까? 영국이 위드 코로나로 돌아가는 이유는 오미크론 변이 확산이 정점을 찍었다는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현지 시간으로 십구 일 하원에서 오미크론 대응을 위해 잉글랜드 지역에 도입한 플랜 B 방역 규제를 다음 주 종료한다고 밝히면서 당장 이날부터 재택근무 권고를 철회했습니다. 이로써 영국은 이십칠 일부터는 대규모 행사장 등에 들어갈 때 더 이상 백신 패스를 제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백신을 맞지 않은 저로서 너무나 부러운 일인데요. 영국은 뿐만 아니라 실내를 포함한 그 어디에서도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합니다. 아이들이 있는 학교 교실에서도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고 요양원 방문 제한도 완화합니다. 다만 존슨 총리는 밀폐 또는 붐비는 공간에서 마스크 사용을 계속 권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영국민의 판단을 신뢰하며 마스크를 쓰지 않기로 선택한 사람을 범죄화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공간 대비 사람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하도록 권할 것이다. 의무가 아니라 권할 것이다. 그리고 국민들의 판단을 신뢰하여 마스크를 쓰지 않은 사람들을 범죄자 취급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한 존슨 총리가 왜 이렇게 갑자기 멋있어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영국의 위드 코로나는 확진자에 대한 의무적 자가격리도 없애버렸습니다. 현재 영국의 코로나 확진자 격리 기간은 오 일인데 격리 또한 머지않아 없앨 방침입니다. 코로나 이전의 삶과 거의 같은 방식으로 돌아가기 위함인 듯한데요. 이것이 바로 국민이 코로나와 함께 살기 위한 장기 전략이고 국민을 위한 진정한 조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문재인도 오미크론 우세종을 사실화하면서 총리 중심으로 범부처가 총력 대응하라고 했으니 이제 우리나라도 조만간 방역에 대한 새로운 지침을 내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백신 미접종자인 저의 생활이 몹시 불편한 것도 있지만 저는 무엇보다 가뜩이나 영업시간 제한으로 장사를 조금밖에 하지 못하는 자영업자분들이 손님의 백신 접종 여부를 확인하고 열체크를 하느라 시간도 뺏기고 스트레스도 받고 하는 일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서울 광화문 광장에 나가 집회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재인 본인은 육천 명이 넘게 모인 해외 콘서트장에도 갔는데 국민들은 몇십 명조차도 못 모이게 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그것도 밀폐 공간이 아닌 야외에서 말입니다. 문재인이 청와대에서 방 빼기 전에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이 한데 모여 문재인이 오 년 동안 한 짓을 쭉 나열하는 집회를 좀 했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
뉴스데일리베스트는 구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료를 운영합니다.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 참여를 기다립니다.